경량 헬멧의 새로운 표준을 찾고 계신가요? JPX NOVA-X 오토바이 헬멧은 뛰어난 경량성과 편안함을 자랑하며 여름철 라이딩에 최적화된 오픈페이스 디자인으로 쾌적한 통풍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원터치 턱끈과 내피 분리 기능으로 착용과 세척이 간편하며 내구성이 뛰어난 클립 방식 버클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다양한 사이즈 L, 엑스엘, 엑스엑스엘와 유광 무광 광도 옵션으로 개성있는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며 쉴드 포함으로 시야 확보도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기사님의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많은 사용자들이 편안함과 안전성을 인정하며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경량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헬멧으로 안전한 라이딩을 즐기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